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맹인 한 사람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시니 제자들도 따라서 같이 보았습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당시에 장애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 몸이 아픈 사람들에 대한 유대인의 인식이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언가 잘못했기 때문에, 죄가 해결되지 않고 대물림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이 인과관계에 대한 논리가 제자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논리를 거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맹인에게서 본 것은 제자들과는 달랐습니다. 제자들은 이 맹인에게서 죄를 찾으려 했고 문제를 파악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맹인을 보았습니다. 그 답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삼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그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으시고 그 진흙에 진흙을 이겨가지고 맹인의 눈에 바르십니다. 그리고 맹인에게 말씀하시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 말을 들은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실로암 못에서 침 냄새 나는 진흙으로 뒤덮인 자기 눈을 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칠 절은 그가 시력을 회복했음을 알려줍니다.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참 놀라운 일입니다. 인간의 이성이나 논리나 합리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진흙을 침으로 뭉쳐서 눈에 바르고 그것을 씻었더니 시력이 회복되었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맹인은 더 이상 맹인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맹인이 아니요 눈 뜬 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났습니다. 맹인처럼 어두움 속에서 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일을 행하셨습니다. 보지 못하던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예수가 나의 구원자임을 알게 해주셨고 보게 해주셨고 믿게 해주셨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의 역사 속에 들어오셨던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고 믿는 것은 논리나 이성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그저 하나님의 일이라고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맹인처럼 말입니다.
이 맹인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실로암 못에서 자기 눈을 씻은 후 보기 시작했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하늘이 보이고 땅이 보이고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자기 귀에 들리기만 했던 것들이, 만질 수만 있었던 것들이 이제 눈으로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맹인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하늘을 날듯이 뛰면서 소리 지르면서 기뻐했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던 그때 세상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이고 감사하게 느껴지던 그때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는 그렇게 변했는데, 눈을 뜨게 되었는데 세상은 그대로라는 것입니다. 그대로이면 차라리 다행이지요. 오히려 그런 나를 둘러싼 환경들과 조건들은 더욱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당황스럽게 합니다. 맹인이었던 이 사람을 보십시오. 눈을 뜨긴 떴는데 그가 마주해야 했던 현실이 어떻습니까? 결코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이웃 사람들이 먼저 그에게 의문을 제기합니다. 맨날 길거리에서 구걸하던 사람인데 한순간에 눈을 뜨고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하면서 묻습니다. 이 사람이 대답하지요. 십일 절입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에게 이 사람을 데려갑니다. 십사 절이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안식일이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목숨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조금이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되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안식일법을 예수님이 어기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금 이 사람을 바리새인들에게 데려가서 문제를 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 사람을 신문합니다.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맹인이었는데 왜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하면서 캐묻기 시작합니다. 이 맹인은 또다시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그대로 말할 뿐이죠. 십오 절에서 대답합니다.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이 맹인이 눈을 뜬 것을 보면서 심각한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안 그래도 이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의 영향력이 퍼져나가는 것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셨다는 이야기가 퍼져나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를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따라서 자신들의 입지는 조금씩 더 좁아지는 것이죠. 심지어 오늘 본문 이전의 요한복음 팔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신성 모독하는 발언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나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존재했다. 아브라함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떤 존재입니까? 조상입니다. 그들의 근원입니다. 근데 이런 말들을 하니까 유대인들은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셨다는 기적을 일으키셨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맹인이 눈을 떴다는 기적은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이심을 증명해 주기 때문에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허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이 맹인이었던 사람의 입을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가설을 세운 거죠. 이 사람은 애초에 맹인이 아니다. 원래부터 볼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지금 예수와 합작해서 사기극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가설을 세우고 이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모를 불러 묻습니다. 두 가지를 물어보죠. 첫 번째, 진짜 맹인이 맞냐? 두 번째, 만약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는 거냐? 그런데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 부모의 대답이 참으로 희한합니다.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눈을 뜨게 된 후에 누구에게 먼저 갔을까요? 저는 부모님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같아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평생을 나를 돌봐주시고 내가 보지 못한다는 사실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죄책감에 시달리는 부모님인데 자기가 눈을 떴을 때 부모님 생각부터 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이 사람은 부모를 찾아가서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설명하고 같이 기뻐하고 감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맹인이었던 사람의 부모는 바리새인들의 질문 앞에서 대답을 회피합니다. 맹인이었다는 것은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은 말하지 않습니다. 누가 자기 아들을 고쳐주었는지에 대해서는 입을 꽉 다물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에게 대신 들으라면서 한 발짝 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이 그 이유를 말해주지요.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두려웠던 것입니다. 아들에게서 직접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전하면 사회에서 매장당하고 거부당할 것이 두려웠습니다. 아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라는 분이 진짜 구원자구나, 메시아구나, 그리스도이구나 하는 것을 경험했지만 세상이 겁을 주니까 금방 태도를 바꾼 것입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이 마주해야 했던 현실이 어떻습니까? 자기를 반겨주는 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의문을 제기하고 문제를 삼고 가족마저도 자기를 보호해 주기는커녕 알아서 하라고 한 발짝 빼고 있습니다. 눈을 뜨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눈을 뜨게 되자 세상은 그를 반겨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겁주고 위협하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해주신 결과가 무엇입니까? 꽃길만 걷는 삶이 시작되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마저도 자기를 외면하는 더 어둡고 깜깜한 인생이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의 삶이 이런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눈만 뜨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던 맹인처럼 예수님만 잘 믿으면 만사 형통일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현실의 드라마틱한 변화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믿음을 주시고 기쁨과 감격을 주신 것도 사실이지만 그 사실이 내가 당면해 있는 이 현실을 바꾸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믿지 않았을 때보다 더 고단하고 괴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믿지 않았으면, 차라리 몰랐으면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고 내 뜻대로 살았을 텐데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즐기면서 그냥 저냥 맘 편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왜 믿어가지고 이런 끝도 알 수 없는 어려움 속에, 갈등 속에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왜 이 맹인이 처한 현실 같은 삶을 주시는 걸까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뭐 좋은 게 있다고 우리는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것이며 주변 사람들과 심지어는 가족들로부터도 좋은 소리 못 들으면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 나에게 믿음이라는 것을 주신 겁니까? 오늘 말씀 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맹인에게 눈을 뜨게 한 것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삶이 도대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어떻게 나타낸단 말입니까?
바리새인들은 이 눈 뜬 사람을 다시 한번 부릅니다. 부모에게서 이 사람이 맹인이 아니라는 답을 얻고자 했지만 그러지 못하고 다시 불러서 이 사람을 신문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죄인이다. 눈 뜬 사람이 답합니다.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 나는 모릅니다. 말대답을 하는 것이죠. 확실한 것은 내가 맹인이었는데 지금은 본다는 것입니다 하면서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답답하죠. 그래서 다시 묻습니다. 그 사람이 도대체 뭘 했는데? 도대체 뭘 했길래 맹인이었는데 지금 보는 건데? 눈 뜬 사람이 대답합니다. 제가 이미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듣고자 하십니까? 혹시 예수님의 제자가 듣고 싶어서 계속 듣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까? 하면서 굉장히 도발적인 말을 바리새인들에게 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에 바리새인들이 욱해서 답하죠. 너는 그의 제자일지 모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셨지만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 끝까지 예수님께서 명백하게 하신 일을 인정하지 않고 거부합니다. 그러자 눈 뜬 사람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편의 설교 같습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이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지금 이 사람이 무엇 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둘러싼 수많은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과 겁박 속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한때는 맹인으로 구걸밖에 할 수 없었던 자가 당대 최고의 지식과 명예를 자랑하는 자들 앞에서 예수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아직 맹인이었을 때 예수님이 그를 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의 맹인됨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로라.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그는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고요. 사회에서 매장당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핍박과 겁박과 매장당하고 있는 그 모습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인 것입니다. 그의 삶 자체가, 지금 그가 당하고 있는 그 현실 자체가 예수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하시는 고난과 핍박과 죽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그 눈 뜬 사람의 삶 전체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그 눈 뜬 자가 당하고 있는 고난과 핍박과 위협 속에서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당황스럽습니다. 예수 믿고 난 뒤의 삶이 참으로 당황스럽습니다. 눈만 뜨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예수만 믿으면 이제 내 삶에 아무 두려움과 걱정이 없을 것 같았는데 그런 삶은커녕 더 고단하고 더 고민되고 더 한숨 나오는 삶의 연속이라서 우리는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이게 믿는 건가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고난받는 것이고, 사람들로부터 거부를 당하고 핍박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거부와 핍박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예수의 삶에 동참하게 됩니다. 예수가 되어갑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셨고 지금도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가치하고 무능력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셨고 눈을 뜬 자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눈을 감지 마십시오. 눈을 감는 것은 도망가는 것입니다. 이미 눈을 딴 뜬 자임에도 불구하고 눈을 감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비겁한 짓입니다. 눈 뜬 자의 부모가 그랬던 것처럼 은혜와 사랑을 눈앞에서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위협 앞에서 눈을 감아버리고 한 발짝 빼고 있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부르심이 무가치한 것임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입니다. 진짜 맹인은 누구입니까? 눈을 떴음에도 불구하고 눈을 감고 외면하는 자가 진짜 맹인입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주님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이 삶을 외면하고 눈을 감아버리면 우리에게는 무엇이 남습니까? 우리에게는 무엇이 보입니까? 현실뿐입니다. 오늘의 현실이 우리의 운명의 전부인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더 소유하고 더 확보하지 않으면 안정된 삶을 살 수 없을 것이라는 두려움과 불안으로 우리를 위협하고 겁주는 이 세상밖에는 보이는 것이 없는 겁니다. 더 누리고 더 즐기는 것이 미덕이라고 유혹하는 이 세상밖에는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세상은 그런 겁박과 유혹과 핍박으로 우리를 맹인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을 감지 마십시오. 눈을 뜨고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구원을 기억하고 그 구원을 완성해가는 이 과정 속에서 자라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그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십시오. 이런 삶이야말로 진짜 우리가 살아야 할 현실입니다. 장차 우리가 마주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야말로 우리 삶의 실체요, 진실이요, 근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잘 살다가 천국 가야겠다 하는 이런 생각일랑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향하여 그런 생각이 없으십니다. 자기 자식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처럼 거룩하고 예수처럼 아름답고 예수처럼 영광스럽게 만들어 가시려는 그 계획을 창세전부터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셨고 지금 우리의 현실 속에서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살아가느라 이 맹인처럼 세상에서 좋은 소리 못 들으면서 핍박과 고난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눈 떴을 때의 감격으로만 살아가지 맙시다. 내가 그때 눈을 떴지. 내가 수십 년 전에 그때 예수 만났을 때 참 좋았지. 그때 참 감격스러웠지. 그 눈 떴을 때의 감격으로만 살아가지 맙시다. 우리는 거기에 멈춰 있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이 있습니다. 눈 뜬 것이 전부가 아니라 눈 뜬 자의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되어가는 것. 예수님처럼 아름답고 거룩한 그 형상을 회복해가는 그 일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행위로서 이것을 하고 저것을 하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율법적인 행위로서가 아니라 예수와 교제하며 예수님과 교통하며 우리의 삶 전체를 예수님과 공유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처럼 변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시력이 회복되었을 뿐입니다. 이제 갓 눈을 떴을 뿐입니다. 우리 눈은 점점 더 멀리 볼 줄 알아야 하고 뚜렷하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서른, 어, 죄송합니다. 서른다섯 살입니다. 서른다섯 살인데 제가 어, 신검 받을 때만 해도 이십 대 초반만 해도 제 시력이 이 점 영, 뭐 일 점 팔 이랬습니다. 굉장히 좋은 눈을 가졌던 것이죠. 근데 어, 한 몇 개월 전에 제가 눈이 좀 이렇게 침침해가지고 안과를 가... <laughs> 저를 비웃으시는군요. <laughs> 안과를 가서 제가 이제 시력 테스트를 해보니까 어, 한 일 점 영, 뭐 한 영 점 팔 이 정도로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민망한 말씀이지만 저도 나이가 들었고 제 눈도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어, 아마도 우리 성도님들의 눈은 어, 더 큰 변화를 겪었을 것이지요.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우리의 이 육신의 눈은 점점 퇴화해 감에, 어, 퇴화해 가지만, 침침해져 가지만, 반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뜨게 해주신 영적인 눈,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 이, 이 눈은 점점 밝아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점점 그 시력이 높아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희미했던 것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이고 멀리 있게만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가까워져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계속해서 믿음을 키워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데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주님을 알아가는 연수가 길어질수록 주님을 선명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의 끝에 우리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밝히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품어주실 때 우리는 밝히 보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같이 자기 좋았던 시절, 최고로 행복하고 자유로웠던 그때를 추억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때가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순간이었다라고 평생을 떠벌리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밝히 보게 될 그때야말로 우리의 최고의 순간인 줄 믿습니다. 최고로 영광스럽고 최고로 자랑스럽고 최고로 황홀한 순간입니다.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그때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희미함이 뚜렷해지고 부분적으로 알던 것이 완전해지는 그때가 지금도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를 바라보며 오늘을 눈뜬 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보지 못했던 자를 보게 하여 주시고, 알지 못했던 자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믿지 못했던 자에게 믿음이라는 기적을 선물해 주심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보게 된 자로서 이제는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눈 뜬 것이 전부가 아니라 눈 뜬 이후에 주님의 삶에, 주님의 고난에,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야말로 주님의 생명에 동참하는 길이고 또 주님을 밝히 보게 되는 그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꺼이 주님과 함께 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